음흠.
10킬을 해서 소원권 들어주게 할래?
예. 소원권?
음,
어, 진짜 소원이에요?
딱, 진짜, 딱 현실 가능한 소원권 딱 한 장.
한 장.
돈적으로도 너무 비싼 건 안 되고, 예를 들어서 그런 거지. 아빠, 오늘 제가 뭐가 먹고 싶어요. 아니면 아빠, 오늘 제가 자전거 타러 가고 싶어요.
아.
막 이런 걸로. 너는? 근데 아빠는 아빠 대신 아빠 방을 싹 다 청소해.
아.
어때? 10킬로.
아, 오케이.
먼저 10킬 한 사람 소원 들어주는 거야.
아, 오케이. 좋다. 아, 좋다.
오케이. 그럼 가는 거야. 그걸로 10킬.
오케이.
오케이. 고. 아빠는 진짜 방 청소 시켜야겠다. 씨. 아빠 출근했을 때 방 청소 반짝반짝하게 해놓으라고. <laughs> 어, 사람인가? 사람이다. 기절이다. 아싸! 꽁킬! 1킬.
아.
응? 꽁킬 좋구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차 있다.
차 있어. 안에 들어갈까?
그럴까요?
여기 있다. 앞에. 뭐 푸시 간다.
제 바로 앞에도 있어요, 여기.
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? 씨. 자, 하나 기절했어.
바로 앞에 있어요, 지금.
어. 아빠 확인. 아, 아이고, 아이고.
아.
아이고, 아깝다. 까비, 까비.
아, AKD 세네.
아니, 건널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. 이러고 깊을 것 같은 느낌은.
앞에, 앞에.
어, 앞에, 앞에. 한 명? 기절 일단. 한 명 끝. 끝났어요. 핑에 있어요?
여기 있어. 박스 뒤에.
확인.
뚝배기 한 대. 친구 살리겠다.
아니, 제가 확인 내놔서 여기까지 전리품 옮겨놨는데요.
아, 뭐야. 저 앞에도 있어.
어?
여기, 아빠 여기 보지도 못했네? <laughs> 아빠 쟤 쌌는데? 처음에?
아이고, 맛있다, 야. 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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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디야?
아. 아.
아, 일로 기어와봐.
저기, 오른쪽. 아. 따, 따.
아이씨.
눈앞에서 죽어버리네.
아, 왜.
아.
괜찮아, 살 수 있어.
흑, 나 흑. 대충 끝. 갑니다.
응. 어, 뭐야, 보급이다. 씨.
이 정도면 사람 노릇 할 수 있어요.
어, 보급 떨어져 있는데? 어, 뭐야. 링스, 씨.
링스? 와.
8배율도 있다, 여기. 여기 3쪽 먹어, 3쪽.
저는 이미 8매울 있었어요. 아, 삼쪽 좋다.
어, 뭐야. 아, 이 집에 있다, 이 집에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
<laughs> 수류탄 조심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그 집 들어가자, 오른쪽 집. 아유, 너무 템 욕심했다.
아. 아이씨.
어?
<laughs>
템 욕심 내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제가 양보 하겠습니다.
야, 애들 있어, 애들 있어.
어.
그냥, 너 떨어져. 같이 떨어져. 아빠 이쪽 나갈게. 기다려봐. 돌릴게. 오케이, 확인. 아빠 앞에.
왼쪽으로 갔어요. 이쪽 지금 위치.
하나 기절. 저기 2층 집. 여기. 아, 탄 없다, 씨. 아, 일로와, 씨. 탄 내놔. 탄 내놔. <laughs> 탄 내놔, 씨.
<laughs>
아, 얘 왜 벡터다, 씨. 아, 씨. 큰일 났다. 아, 보였구나. 아, 이게. 아빠 쪽 온다? 여기, 여기. 바로 앞에, 앞에. 천천히 아빠 죽어도 돼. 네가 걔만 잡고 아빠 살려주면 돼. 딴 데서 쏜다. 그냥 빼는 거야? <laughs> 쟤 베린인데, 쟤도. 딴 애가 싸줘서 다행이다, 야. 어어어, SR이야, 조심.
아이, 감사대 효율.
3초. 3초 후에 나온다, 바로.
나이스 좋다.
그러면은,
따흑!
살 수 있어?
아.
아이, 또 아빠도 니거 먹으러 가네. <laughs> 이게 뭐야. 바톤 터치.
아.
<laughs> 아, 여기 털렸는데? 아, 그래.
움직였다. 블루치 비치 여기 있어요.
얘 여기서 뭐 하는 거야, 근데? 아무것도 없는데?
얘도 혼자였거든요?
아, 혼자였어?
네.
그러면은, 씨.
근데 지금 둘이 됐을 수도 있어요.
아, 뭐야?
오, 바우처 줬다. 지드래곤 어그 뽑아야지.
아빠 안 줘?
은색깔이네. 아이고, M16 스킨.
아, M16 스킨 나쁘지 않지. 어, 아빠 금색이다.
비록 왜 안 좋아 오오오, 과연, 과연. 어떻게 이게 더 안 좋았는데.
착! 이야.
과연 에미사.
어, 어그다!
어, 뭐야, 어? 왜?
어?
어? 아니, 유튜버들이 천장으로 뽑을 때 아빠는 그냥
야, 이게 나온다고?
어?
공짜로?
공짜로? 여기.
여기. 아, 왜 이렇게 잘 쏴? 아씨.
뚝배기 날라가신 거예요, 방금?
응. 씨, 아빠도 8배인데.
한 대. 한 대 먹고 정신 못 차리죠? 여기요?
하나 어디냐? 아, 이 미치겠네, 씨.
위험해요. 내밀지 마세요.
응, 응.
한 대.
나이스.
기절. 어, 아빠 킬딸? 어?
끝, 끝, 끝.
어? 킬? 그럴 수 있지. 일단 나 1킬 먹었어.
아빠도 1kill 먹었어. <laughs> 아빠는 주워 먹은 거긴 한데.
차 소리?
아씨. 아, 대탄이 없어갖고 총 쏘다 마니까 좀 딱딱 맞는 느낌인데? <laughs> 가자, 우리도 차 타고 가야 돼. 뚝배기가 없어. 큰일 났다.
다행이다. 아니야, 아니야.
아빠 뚝배기 없는 게? <laughs>
<gasps> 근데 제가 더 위험한 처지예요.
아니, 바로 내릴 거야. 그냥 자기장 들어가서. 아니면 그 전에 가든가, 내리든가. 여기서 내릴게. 안전하게 그냥 발로 이동하자, 그냥. 어, 저기 뛴다. 여기. 이쪽 방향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이쪽 나무. 아, 이걸 왜, 아, 내성 발톱? 내성 발톱? 내성 발톱. 아, 하나 기절. 아, 간시 잡았네, 씨.
아, 다른 데 있네.
뭐야? 어디야? 어디서 죽었어? 아, 저 살 수도 있겠다, 사람이고. 아, 큰일 났다, 씨.
아,
아, 큰일 났다. 차까지 와갖고, 아, 씨. 어, 킬 떴다, 마지막에.
뭐야?
아빠 기절시켜놓은 거. 어, 차 온다. 여기 집에도 있네.
한 대.
한 기절.
8킬 내줄게.
한 명 컷?
나이스 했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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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 뒤.
아, 양각 잡았네.
어디야?
몰라요? 아, 씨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차 타고 빠지자.
그럽시다.
들어가지 말고 바깥에.
어, 뭐야?
어, 앞에, 앞에, 앞에. 여기, 여기. 한 대. 어디서 쏘는 거야?
멀리서
구상이 없네, 아빠. 저, 오른쪽? 여기, 여기.
아.
기절.
아, 사방이 적이네.
지금 살려간다. 아, 뭐야, 어디야? 또 어디서 쏘? 아, 여기다. 오른쪽. <gasps> 사방이 저기다, 사방이 적. 와, 씨. 아니, 아빠 안 살려도 돼, 안 살려도 돼. 1평집 쪽에서 아들 들어가는 것도 제일 안전할 것 같아. 여기가 지금 건물 이거 하나야. 응. 어, 앞에 보인다. 이거 안 될 텐데? 나가서 쏴야 돼. <laughs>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왼쪽에. 어. 아유, 엎드렸다, 씨. 너무 또 걔만 본다. 어? 왜 안 맞아?
근데 판정이
이 위치 모르는 것 같은데?
들어가자.
응. 안전하게 해, 안전하게. 응.
너 누구야? 넌 내가 죽인다.
아이고, 아이고. 피 빨고, 피 빨고, 연막 쫙 길 만들어야 돼.
아.
방법이 없어. 술탄 날릴 수도 있어. 이 앞에도 언더로 던지고. 어, 연막이 없네? 어, 됐다.
아, 씨. 나한테 왜 그러는가 다들.
술탄 조심. 어, 왜 연막 밖으로 나갔어? 왜 자기장 바깥쪽으로 돌아.
전자기. 가방, 왼쪽 나무에 있어? 가방이야, 가방이야, 괜찮아. 왼쪽, 왼쪽. 아유, 못 봤구나.
아유.
연막 때문에.
예예.
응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어, 따따따.
잘했어, 잘했어. 두 팀, 세 팀.
세 팀. 바로 앞집. 저 바로 앞집.
아빠 옆에? 아빠 앞에 있는 것 같은데, 발소리? 오, 나이스.
별
하킬 내버려, 씨. <laughs> 좋았다잉.
킬 봤어.
이 능선 올라간다, 아빠.
네?
응, 아빠 쏜다. 어디서 쏘는 거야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둘. 아빠는 오른쪽으로 좀 더 가. 어, 나간다. 한 명 나무. 와, 아프네. 아, 뭐야. 딴 데서 맞았어. 응? 머리 맞았는데? 저기 멀리 있다. 저기 멀리.
응, 연막 때문에 위치 모르죠?
저 앞에 집에서 안 보니? 안 되겠는데? 이거 여기 양각이라. 왼쪽으로 빠지자. 어. 아, 여기다. 여기 집이다. 여기 앞에 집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앞에. 어?
아, 오른쪽에 있다.
일로 와. 이쪽으로 가야 돼. 여기, 오른쪽. 붙었어. 하나 기절. 이쪽 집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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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컷, 컷.
아빠 살려줘, 아빠 살려줘. 나이스. 좋았다잉. <laughs> 우리 여기, 우리 졸업이다. 어디 까불고 있어, 이씨. 여기서 총소리 들리는데, 지금?
괜찮을 거예요.
<laughs> 어, 저 능선. 붙어서 싸우자. 어떤데?
이자기장이에요?
어, 아, 어차피 뭐 그냥 차 타고 가면 되는데 뭐.
앞에.
바위?
나이스. 하킬 냅부라, 씨.
네. 확킬 됐어요, 확킬 됐어요.
가자, 가자, 가자.
자기장에.
<laughs>
나이스. 맛있노.
여기, 그냥 여기 자리 잡아도 괜찮을 듯? 앞에 차. 집에, 역시 집에 있네. 집 가기 싫더라, 씨. 여기 지붕. 이쪽, 이 집 지붕. 우리 이거 집 쪽에서, 저 지붕 쪽에서 나오거든? 보이거든? 우리 본다. 대갈 한 대. 기절. 저 집 붙이자. 저 집 먹으면 개꿀이야. 살리려고 그런다. 그래서 이거 수류탄부터 까.
네. 컷.
나이스. 아빠 수류탄 깠어. 조심해. 이거 아빠 수류탄이야, 이거. 좋았다, 좋았다.
아, 킬 맛있다.
수류탄 조심해. 이거 우리 거 아니야? 왼쪽 발소리. 앞에. 하나 기절.
컷 기절.
왼쪽 집. 왼쪽으로 붙었어. 니가 그쪽 봐. 아빠 오른쪽 볼게. 살리려고 하겠다. 끝, 끝, 끝.
어우.
아, 피 없이. 피 봐.
돌아가실 뻔했네.
응, 갈 뻔했어. 멀리 갈 뻔했어, 아빠. 타봐. 와, 늪지대 쪽으로 잡혔네? 이쪽 바위. 어떤데?
왼쪽. 여기 차?
아, 저기 뒤에, 위에. 여기. 이쪽에 있어. 아빠 연막 좀 깔게.
한 명 내려온다. 아.
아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서 맞았어? 앞에서, 정면에서 맞았지?
예예.
일로와. 아이고, 씨.
아.
투척물 있어? 연막 하나 실화야? 아, 이거, 여기도 아빠 혼자 못 지켜.
어이. 오른쪽 바위?
아.
뒤에서도 쏜다, 씨.
아. 나이스. 아빠 끝났네. 10킬.
아빠 끝났어?
<laughs> 예.
나이스.
뭔 내기였지 이거?
이거 소원권.
아, 소원권이었지. 아, 청소해야 되네. 씨.
너 아빠 방 청소해야 돼.
아, 씨.
아빠 방 청소하는 거 뭐 좋은 마음으로 해야지. 아, 아버지 방 내가 깨끗하게 해드려야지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. <laughs> 어, 앞에, 씨.
오케이.
아, 씨.
어우. 나이스.
나이스가 아니야, 지금. 하킬이나 써야 되는데, 제 친구가 있다는 게 아니야. 차 끌고 나간다. 그래, 너 보내줄게. 가. 오케이. 야, 거기 세우면 무슨 의미가 있냐.
아, 내렸다.
얘네 싸울 때부터 해야 되는데. 온다. 왜 아빠 쪽으로 온다, 왜?
왜 붙는다.
아씨. 아유, 뒤에. 아, 아까 좀 못 잡은 애 걔네인가 보다.
아, 뒤에 있네. 아.
아, 너무 아깝다. 5kill? 아빠 끝났네. 딱 끝났네. 아들 이번에 몇 킬 했어? 너도 킬 많이 하지 않았어?
4킬 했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좋았다잉.
와, 10대 7로 졌다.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졌네.
오, 10대 7. 와, 데미지 1160, 와, 1166이야.
응? 와, 저거 뭐야?
야, 씨.
와.
아, 좋다잉. 아빠, 회사 나 출근했을 때 청소해놔라잉.
아.
<laughs>
예.